사볼까?
어. 사보자.
우리 지안이, 경환이 아빠랑 다 같이 같이 산 거야, 알았어?
어.
엄마가 뭐라 그래도 우리 같이 혼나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
응, 그래.
지안아, 경환아, 아빠가 오늘은 진짜 완전히 신기한 걸 보여주겠어.
응.
경환아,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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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이 봐.
문어?
이게 뭐야?
문어.
몰라. 문어?
어? 문어?
물고기 같아.
그치? 우리 이 물고기를 키우면 어떨까?
좋아.
좋아.
이게 박물관에 있었던 물고기를 지금 팔고 있대.
예, 예.
예.
박물관에 있는 상어 봤어, 안 봤어?
봤어.
상어도 팔고 있나 봐.
아, 어.
어, 어, 어떨 것 같아, 경환아? 아빠가 보여줄게. 어떤 물고기를 파는지 아빠가 보여주겠어. 이렇게 많이 팔고 있어, 이렇게. 지안아, 아빠가 봐줄게.
어?
일단은 에? 이 물고기 어때?
<laughs> 뭔가 이, 너무 웃겨.
이 물고기 뭐지?
<laughs> 아이, 싫어.
왜? 이 물고기
너무 이상해,
아이, 싫어.
왜 이상해?
얼굴이.
이상해. 다,
얼굴이 너무 이상해.
근데 어?
달물고기.
지안아,
응. 자라?
자라. 맞아, 자라야, 자라.
알아?
어,
잘 싫어.
자라 싫어? 왜?
난 물고기가
자라가, 자라 대신 물고기가 더 좋아.
아, 그래?
네.
파쿠? 파쿠는 뭐지?
<laughs> 바꾸 이름 너무 웃기다.
<laughs>
엄청 크다.
엄청 무서워.
어? 이거는 식인 물고기인가 봐.
뭐라고?
사람 잡아먹는 물고기가. 오, 오, 무섭게 생겼다.
사람 잡아먹어?
오, 엄청 무서운 물고기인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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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무서운 물고기. 실버 아로아나? 실버 아로아나?
아, 귀여워.
어? 이 물고기 본 적 있어, 없어, 지안아?
없어.
없어?
귀여워.
귀여워.
한번 키우래, 키우래.
아니, 다른 거
이건 어때?
귀여워.
Yellow Prince Cichlid.
귀여워.
큰 거야?
어?
큰 물고기야?
크지 않는 물고기인가 봐.
너무 귀여워. 좀만 더 귀여운 걸로 해줘.
어,
해보자.
알았어.
엄청 귀여운 거. 형 엄청 귀.
제일 귀여운 거.
둥근바리?
굿바이.
둥근바디.
에?
<laughs>
굿바이.
둥근바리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맞아, 너무 웃겨.
그런데 너무 웃기고 가시가 있어.
지안아, 이 물고기는 엄청 큰 것 같아.
아니, 아, 뭐야?
지안아, 이 물고기 본 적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본 적 없어?
응.
엄청 커.
있어.
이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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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쿠아리움 가서 봤잖아.
있어. 맞아.
봤던 거 기억나, 안 나?
귀여워.
으아!
어?
잡아먹는다.
이거?
우리 집에서 키우면 어떨까, 지안아?
아!
어?
네.
그러면 이거 어때?
아이, 저거 상어인데?
상어 어때, 상어? 빠밤 빠밤
아니야.
먹겠다!
빠밤.
아빠 먹겠어!
어?
우리 먹겠어!
우리가
형아, 작은 물고기야. 작은 거.
오, 이 상어 어때? 우리 집에 이 상어를 키우면 어떨 것 같아, 지안아? 이 상어 키우면 어때?
아, 너무 무서워.
어? 키우면 어떨 것 같아?
아, 좀만 다른 거, 다른 예쁜 거. 아빠, 난 상어 고기를 좋아하지. 진짜 상어를 안 좋아해.
뭐 이건 어때?
가오리? 어항에 들어가지도 않겠다.
아니, 작은 가오리인가 봐.
우리 가오리 키워볼까, 이런 거?
아빠, 그런데 너무 크겠다.
어?
너무 크겠다고.
네.
어때, 경아나? 이거
그런데 작은 가오리 아니면 큰 거야.
큰 가오리야. 엄청 큰 가오리. <gasps> 엄청 크다.
<laughs> 안 되겠다.
경아나 어때? 가오리 어때?
아,
아, 너무
어? 어?
너무 커.
커.
아, 진짜?
네. 어, 그거
다 먹,
도미노, 도미, 도미도, 도미노 댐젤? 요거 어때?
너무 귀엽다.
그거 하자. 엄청 작다.
이거 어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네.
너무 귀여워.
아, 아빠 노란색이, 그 노란색 그게 더 예쁜데.
아니, 아까 그거 귀여운 거.
어? 이건 어떨까?
귀여워.
아니, 무늬, 무늬가 있어서 밤에 자기가 어려울 것 같아.
어? 무늬가 있어서 밤에 자기가 어렵다고?
거기 없어?
있어 봐봐. 다른 거 보자.
응.
뭘까? 안 보여.
경환아. 경환아.
오, 이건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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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니모를 키울까?
어, 그건 뭐야?
색다른 거.
이것도 니모도 안 좋아해?
아니, 조, 좋긴 한데 좀 다른 것도 보고 해야지.
아,
다른 것도 마음에 들 수도 있잖아.
이거 어때?
다른 거.
그러면은 둥근바리.
잠깐만.
이건 어때?
아니, 너무 큰 거 같아.
지안 없어.
진짜?
응, 이게 끝이야 이제.
경아, 뭐 할까?
무태장어?
무태장어?
뭐야?
무태장장어, 무태장장어, 무태장장어,
음, 이건 어때?
무태장장어?
우와, 진짜 크다.
잠깐, 잠깐, 어, 어,
얼마나 긴 거야?
지안아, 이거를 그런데 하나씩 살 수가 없어.
왜?
경아나, 하나씩 살 수가 없대.
왜?
왜?
한 번에 다 사야 된대. 어떻게 지안아?
이 모든 고기를 한 번에 다 사야 된다는데 다 살까?
응. 네.
어? 지안아, 근데 이거 한 마리씩 팔지 않고 다, 근데 다 사면 엄마한테 어떻게 될까?
혼나. 응.
<laughs>
사보여.
사버릴까, 지안아?
네.
경환아, 확 사버릴까? 확 사면 될까 안 될까, 경환아? 안 돼?
안.
왜?
한번 뭐, 뭐, 사는 엄마가 된다고 할 수 있다.
엄마가 안 된다고 할 것 같아, 경환아.
맞아.
그지? 우리 그러면 아빠가,
어, 어, 어,
지안아, 아빠가
어,
사볼까?
어. 사보자. 잘 키우자.
사볼까? <laughs> 사보자. 자, 경환아, 사도 되겠어?
잘 키울 수 있어.
그럼 우리 지안이 아빠, 아빠랑 약속해. 우리 지안이 경환이 아빠랑 다 같이 같이 산 거야, 알았어?
어,
엄마가 뭐라 그래도 우리 같이 혼나는 거야.
어, 그래.
그래 안 그래?
아, 무서워.
그러면 아빠랑 같이 한번 아빠가 이거를 그러면은 사볼게요 라고 한번 물어볼 테니까는, 그러면 내일 한밤 자고 나면은 내일 그 사람이 전화가 온다 그랬어. 그럼 아빠가 한번 해볼까?
그래.
이걸 지안이는 요거, 경환 요거를 한 번에 누르면은 이거 사는 거야. 하나, 둘, 셋. 아빠가 산 거 아니야?
어, 어, 어.
지안이 경환이 샀어. 알았지? 아빠는 엄마한테 얘기할 때 지안이 경환이 샀다고 얘기할 거야. 알았지?
아이. 나, 우리 아빠, 아빠가 샀다고 얘기할 거야.
주사위는 돌아갔다.
<laughs> 안녕.
안녕.
여기, 여기 보고, 여기 보고, 경환 여기 보고.
안녕.
안녕.
족장TV 안녕.
족장TV 안녕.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laughs>